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6장 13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바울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일들을 아그립바 왕과 고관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 가운데서 정오가 되어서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서 바울과 동행들을 둘러 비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해보다 더 밝은 빛, 이는 자연을 넘어서는 초자연적인 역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햇빛을 넘어서는 더 강렬한 그 빛 가운데서 바울과 그 함께 갔던 동행들은 하나님께 압도되어지는 것들을 경험합니다. 무엇인가 지금 놀라운 일이 펼쳐져 있고 이 가운데서 바울을 향한 어떠한 메시지가 들려옵니다. 그것은 히브리 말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이는 분명 예수님이셨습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바울이 과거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그 모든 일들이 그것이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박해하는, 예수님을 거스리는 잘못된 일임을 알려주십니다. 그 일에 대해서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여기서 말씀하는 가시채는 가시채찍을 의미합니다. 가시채찍을 뒷발질하는 것은 헛된 일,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과 함께 그것은 스스로를 다치게 하는 잘못된 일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음성 가운데 바울이 누구냐고 묻자 예수님께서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고 자신을 밝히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네가 내게 나타난 것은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바울 가운데 찾아오셨던 것은 바로 바울을 종과 증인으로 삼기 위함이셨습니다. 당시에 바울, 사울은 정말 그 믿음의 눈이 닫혀져 있어서 자신이 하는 일이 옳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도 분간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밝은 빛으로 비춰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믿음의 눈을 뜨게 됩니다. 자신이 믿음의 눈을 뜨고 멈춰서 안 되는 것은 바로 다른 이들의 눈도 뜨게 하는 그 부르심 가운데 바울이 종과 증인으로 부름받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바울의 회심 사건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면서도 바울 개인의 회심에 집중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다, 예수님께서 바울을 부르셨다라는 그 부르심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바울은 자신을 부르신 이가 누구신지를 알게 됩니다. 바울이 살아가는 삶은 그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살아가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부름받은 하나님의 부르심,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이 바로 바울에게 임하였고 바울 자신은 자신의 부르심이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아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바울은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 바울 자신이 믿음의 눈을 갖고 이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며 그 예수님을 바로 섬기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고, 이제 이 바울을 통하여서 수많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하고 그들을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역사의 주역이 되게 하십니다. 이렇게 부르심을 받아서 부르심을 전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 과정은 바울이 겪었던 삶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듯 결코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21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서 끊임없이 생명의 위협을 받습니다. 결코 이 부르심의 일을 감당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 어려움과 위기와 고난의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부르심의 확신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분명 그 과정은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분명 나를 부르셨고 그 부르심의 확신과 소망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자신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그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보내심을 받아서 지금 복음을 선포하고 있다고 아그립바 왕과 고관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주시는 교훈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부르시는 이를 위한 삶입니다. 이 바울의 부르심 가운데서 중요한 것은 그 바울을 부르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밝은 빛이 비춰질 때 바울 자신이 압도되었고 그 빛을 전하는 통로가 되어서 저 어둠에서 놓인 사탄의 권세 아래에 놓인 사람들을 빛으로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로 돌아오게 하는 역할들을 감당합니다. 부르신 이를 위한 삶, 그것은 빛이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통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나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복음이, 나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랑과 마음이 흘러갈 수 있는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부르신 이 바로 예수님을 위한 삶을 바울은 살았고 또한 그것을 우리 가운데도 살 것을 말씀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나눌 교훈은 부르신 이의 말씀 속에서 확신을 얻는 것입니다. 바울은 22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아멘. 자신의 이 모든 사역들이, 이 부르심의 소명과 사명들이, 사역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미리 구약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약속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자신의 부르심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부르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확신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르심의 삶을 감당하면서 때로는 그 마음이 지쳐서 힘들어서 포기하고 좌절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부르신 이가 있다는 것과 그 부르신 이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는 새 힘을 얻고 다시 재충전하여서 이 부르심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그 말씀의 힘을 얻어서 부르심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바울을 부르신 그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 줄 믿습니다. 부르신 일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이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통로의 삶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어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르심의 소망, 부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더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부르신 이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새 힘을 얻어 재충전하여 성령 충만함으로 모든 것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